아멘. 자, 우리 자리에 앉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기쁨이 그런 겁니다. 우리 여기 들어오기도 힘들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여기 들어온 것만으로도 뭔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저 방에서 나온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집에서 나오는 것만으로도, <laughs> 집에서 나와 여기까지 오는 것만으로도 이미 한 단계 시작된 거죠. 오늘 우리가 아까 다 같이 읽지는 않았지만 게임 중에 노트북 바탕화면에 있었던 말씀이 있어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우리 중등부 친구들한테 좀 고마운 것도 있어. 자, 왜냐하면 여기 이 성경 구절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구하라. 구하라예요. 구하라. 사람 이름이 아니고요. 구하라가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그 의를 알아라, 혹은 그의 의가 있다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구하라 그랬어요. 구하는 거는 어떤 겁니까? 행동이에요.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아무리 종이를 다 모아놨어도 가만히 앉아있으면 풀리지 않는 거예요. <laughs> 아무리 물건을 찾았어도 가만히 있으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찾아보고 열어보고 해야 오늘 힌트들이 풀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뭐냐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예수가 있다는 걸 알아라. 예수가 있어. 하나님이란 존재가 존재해. 이걸 알고 들어라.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구하라고. 구한다는 건 움직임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구하는 자들의 것인 거예요. 할렐루야. 다른 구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래서 침노한다는 게 뭐냐면 비슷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다, 원한다, 갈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에 나온다는 의미가 뭐냐면 여기에 나오는 게 그냥 엄마가 시켜서 왔다? 나는 원래 가던 거니까 왔다가 아니라 여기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신 거예요. 자, 그러면 뭐라고요? 구하는데 먼저 구하랍니다. 먼저. 우선순위로 따지면 앞에 하라는 겁니까? 뒤에 하라는 겁니까? 어려운 말인가요? 너무 쉬운 말이죠. 앞에 하라는 거예요. 간단하죠. 뭐냐면 우리 지금 학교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여러분, 이게 코로나가 난 여실히 증명해 준 걸 너무 감사해. 여러분 학교 지금 2달 동안 안 갔죠? 아무 일도 인생에 생기지 않죠. 이게 우리가 현실이에요. 그거 없으면 인생 망할 것 같고 세상 끝날 것 같았는데 지금 중간고사 안 봤죠, 여러분? 아무것도 변한 거 없어요. 지금 여러분 인생에서 뭐가 변했는데요? 그죠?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제공받고 있는 것들은 내 인생을 다 바꿔주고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미안하지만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그거를 아, 저 다 무시하고 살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먼저가 아니라 그게 두 번째가 돼야 되는 거예요. 1번은 뭐냐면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일이 1번이 되고 그 다음에 2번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야, 시험 기간에 교회 나와라는 <laughs> 말이에요. 시험 기간에 교회 나와 예배 드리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래요. 요즘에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이런 얘기 많았어요. 아, 예배는 역시 삶의 예배야. 삶의 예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에요. 근데 삶의 예배는 여기서 모이는 예배 없이 삶의 예배만 유지되기는 거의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가만히 두면 하나님을 안 구하게 되어 있거든. 우리의 죄악된 본성 때문에 하나님을 안 구하게 되어 있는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심성이고 마음이에요. 이 아담이 선악과 먹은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런데 모이는 예배 없이 삶의 예배만 드린다? 불가능해요. 거의 불가능해요. 우리 지난주에, 지지난주군요. 지지난주에 들었던 설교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모세를 나일강에다 띄웠죠. 그죠? 근데 나일강에 그냥 빠지면 죽어요. 근데 바구니 안에 있으면 살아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세상에 살아요. 세상이라는 물에 살아요. 근데 물에 사는데 물에 빠지면 죽는 거예요. 근데 물에 살지만 물 위에 떠 있으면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우리한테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에 똑같이 살지만 남들과 다른 것을 구해야 하지 않겠니? 교회 안 다니는 애들 부처님한테 기도해요. 부처님, 저 이번 시험 제발 잘 보게 해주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똑같이 구해요. 하나님, 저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 다른 게 뭐예요, 그러면? 그죠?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하나님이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예요. 다시 띄워주실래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랍니다. 먼저 그의 나라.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천국이에요. 뭐라고요? 천국. 천국을 구하랍니다. 근데 무슨 얘기야? 천국을 구하라니. 천국은 죽어가지고 하 하고 이렇게 머리에 하얀 거 이렇게 딱 달고 가는 거기 아닌가? 천국을 구하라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설명할 때 이 정도는 이제 알아둬도 돼. 중등부 이상이잖아. 예지야, 미안하지만 어려운 말이지만 들어두세요. 하나님의 나라를 신약자들이 이렇게 표현해요. 이미 왔지만 아직 오지가 않은 나라라고. 이미 왔지만 아직 오지 않은 나라. 이미 온 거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땅에 이루어졌던 하나님 나라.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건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 아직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이에 살고 있다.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하는 건 뭐냐면 내가 학교를 가. 내가 직장에 가요. 내가 출근을 해요. 내가 아니면 공부를 하러 가요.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삶의 예배예요. 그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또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흩어져서 다시 한번 구하는 거. 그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이 쉬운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냐고 하면 할 말은 없지만 어려운 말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전도사님, 뭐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건가요? 자, 이런 거예요. 우리 청년들부터, 이 청년들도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직장인들도 있으시잖아요. 이거예요. 직장 상사야 내가. 근데 밑에 직원들한테 갑질을 해. 나는 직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거야. 할 수 있습니까? 상식이죠. 이거예요. 직장에서 남들은 직장에서 일할 때 동료들의 마음이나 동료들의 상태에 관심이 없어. 얘가 지금 우울해가지고 죽기 직전인 상태인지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지 옆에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그거에 관심이 갖는 걸 하나님은 이웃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회사를 똑같이 다녀. 근데 남들은 내가 승진하려고 제 컴퓨터 포맷해버려. <laughs> 막 제 남의 막 김대리 컴퓨터 포맷해버려. 그러면서 난 예수님 믿으니까 하나님 복 주셔서 승진해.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교회 안 다니는 게 나아요. 죄송하지만. 그리고 막 이런 거. 막 교회 장로님인데 그 우리나라 어느 회사에서 실제로 많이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라는 별명을 가진 회사인데 이 회사는 들어가지 마세요. <laughs> 여기는 회사가 사목이라고, 사목이 뭐냐면 회사에 목사님이 있어요. 회사에서 목사님 월급을 주고 목사님을 회사에 두는 회사가 있어. 그럼 좋은 회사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회사에서 엉망진창인데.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우리 부서에는 대부분 교회를 다니는데 한 2명이 교회를 안 다녀. 수요일이야. 저녁 6시가 됐어. 김대리 잠깐 와보게. 예. 이거 내일 아침 나 발표해야 되는데 나 지금 수요일에 가야 되니까 이거 네가 해놔. 싫어해요. 싫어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실수라고요. 회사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어요. 누가? 우리가. 할렐루야. 그럼 학교는 다른가요? 학교도 똑같아요. 친구들이 숫자에 목숨 걸고 등수에 목숨 걸고 친구고 나발이고 관심 없이 다 짓밟고 나만 좋은 대학 가면 돼 할 때 옆에 애들 챙기는 거, 이게 이웃사랑이에요. 대단한 게 아니에요. 옆에 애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선생님한테 혼나고 와서 애가 마음이 너무 상해 있어. 그런 애를 그냥 두지 않고 끌고 가서 떡볶이 하나 사주는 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요. 전사님이 되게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언제였냐면 설교 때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을 거예요. 고2 때 전사님, 너네들 들으면 아마 기절할 거야. 전사님 반이 2학년 1반이었어요. 여기 교수님 2학년 1반, 그리고 여기 잘려있고 요 앞에가 2학년 2반이었어요. 교무실이 근데 어디였냐면 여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을 열고 나가면 여기가 교무실이야. 선생님이 맨날 맨날 눈이 마주치고 선생님들이 문 열고 나와서 한 번씩 우리 반을 쳐다보고 가. 1, 2반을 꼭. 그래서 맨날 두드려 맞았어. 아, 진짜 너무 억울한 거야. 나는 정말 야간 강제학습 시간에 딴짓을 10초 정도 했는데 그 사이에 선생님 와서 보고 패는 거야. 진짜 억울했어. 1반이라는 사실 자체가 억울했어. 근데 어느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 반은 아니었고 2반 친구가 이반 친구가 있었는데 야자 시간에 판타지 소설을 읽은 거예요. 요새는 잘 안 읽지. 우리 때는 그게 유행이었어. 판타지 소설을 읽고 있었는데 이게 걸린 거야. 그것도 우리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 그 이름도 유명한 학생 주임쌤한테 걸린 거야. 학주라고 불리는. 지금은 잘 학주 쌤들이 힘이 없죠. 근데 그때는 우리 선생님은 그 태양신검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후드려 팼거든. 태양신검 딱 새겨놓고 후드려 팼단 말이야. 근데 이 쌤이 어떻게 했냐면 걔를 교무실로 데리고 가가지고, 이게 실화예요. 내가 어느 고등학교 나왔는지 말 안 했어. 찾아보지 마. <laughs> 근데 선생님이 그 책을 뺏어가지고 얘를 책 모서리로 이렇게 이렇게 한 몇 대 때렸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때린 거야. 많이 때렸어. 그날 저녁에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애가 없어졌어요. 애가 없어졌어요. 그 이후에 애가 교실에 없는 거야. 그래서 전교생이 나서서 찾으러 다녔어요. 찾았어요. 근데 죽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아니? 다른 고등학교에 전화가 온 거야. 교복 입은 애가 아파트에서 뛴 거야. 그래서 다른 고등학교 옆에 있는 학교에 전화가 왔는데 그 학교에 전화가 왔는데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닙니다 해가지고 우리 학교로 전화가 와서 안 거야. 그 반 담임 선생님 뒷목 잡고 쓰러지시고 <laughs> 진짜로. 그 때린 선생님은 어떻겠니? 때린 선생님은 멘탈 완전 다 나가가지고 세상 진짜 나는 일주일 동안 그 사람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이렇게 교무실 바로 앞에서 맨날 보면서 와, 저 사람이 저럴 사람이 아닌데 막 그래서 결국은 막 아무튼 되게 복잡해서 선생님도 사표 내고 막 이게 난리 났었어요. 근데 이게 우리 나한테 있었던 일이라니까. 나한테, 내가 누구한테 들은 얘기를 해주는 게 아니라 나한테 있었던 일. 우리 옆반에 있는데 나도 걔를 알아. 친구 뭐 친한 애는 아니지만 나도 누군지 알아. 이름도 알고 얼굴도 알고. 근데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그런 관심이 없어. 왜? 나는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내 공부해야 되니까. 이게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 지금 학교 가면 우리 친구들은 전사님 때랑 상황이 많이 다를 거야. 전사님 때만 해도 진짜로 라떼는 말이야. <laughs> 전사님이 학교 가면 반에서 싸움이 났어. 어떤 싸움이 났냐면 그 천주교 다니는 애들이랑 교회 다니는 애들이랑 막 맞짱을 떴어. 야, 니네는 이상한 거야. 그래서 서로 막 싸우고 전사님 그것 때문에 신학 공부를 시작했잖아. 고등학교 때. 걔네랑 맞짱 떠서 이기려고. 진짜로. 그 정도로 세력이 있었어. 반에 가면 교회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있고, 정말 재밌는 건 고2 때 그때 그 2학년 1반에 같은 반이었던 친구들 중에 나랑 그 스타크래프트 열심히 하던 모임이 있어. 근데 걔네들이 선교사 돼 있고 막 이렇더라. 나 깜짝 놀랐어. 페이스북에 저 에티오피아에 선교 와 있습니다. 이게 글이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댓글 달았어. 스타 한 판 하자.
<laughs> 아, 진짜야. 진짜로 그렇게 달았어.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우리 반에 가면 신앙생활 같이 하는 친구들이 있었어. 같이 고민하고, 야, 천주교 애들보단 우리가 많이 알아야 되지 않겠냐? 진짜 이런 얘기를 나누는 친구들이 있었어. 우리 반 애들은, 지금 친구들은. 청년들도 마찬가지일걸요? 거의 없지 않아요? 이런 얘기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지 않아요? 그 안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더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게 그거예요. 거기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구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거. 할렐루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구하랍니다. 미안하지만 전사님은 2020년에 중학교를 다녀본 적도 고등학교를 다녀본 적도 직장을 다녀본 적도 죽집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 은행을 다녀본 적도 없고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해라라고 말해줄 수가 없어요. 미안하지만. 몰라요. 모르는 걸 어떻게 해. 무책임한 게 아니라 이게 책임이 있는 거야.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것보다 낫잖아. 몰라요. 근데 여러분은 알 수 있어요. 어느 포인트에서 이걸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어느 포인트에서 이런 일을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여기 임하겠구나. 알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전사님 들었던 것 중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있어요. 어떤 거냐면 한 고등학교, 내가 옛날에 얘기한 적 있는 것 같은데 기억나는 사람 모른 척 하세요. <laughs> 한 고등학교에서 그 시험 기간이 되면 너희들도 그러지 않아요? 시험 기간 되면은 수업을 안 하고 선생님들이 진도가 끝난 수업들은 자습을 시키죠. 그죠? 근데 어떤 선생님이 그 종교 과목이 있는 학교가 있어. 미션 스쿨은. 종교라 써있지만 기독교를 가르치지. 근데 종교 시간에 애들이 뭐 수업을 듣겠습니까? 시험 기간에? 수업을 해도 공부를 할 거 아니야 어차피. 그 선생님이 자습을 시키는데 이 선생님이 전도사님인데 이 자격증이 있는 전도사님이 있어. 그 전도사님이 이제 수업을 하는데 그날은 자습 말고 협습을 하자 그런 거야. 협습이 뭐냐면 왜 친구들 중에 보면 다른 건 더럽게 못하는데 수학만 잘하는 애, 다른 건 더럽게 못하는데 영어만 잘하는 애, 뭐 이런 애들 있지. 그래서 너는 얘를 영어를 도와주고 너는 얘를 이걸 도와줘라 해가지고 협습을 시키는 거야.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니라 같이 공부하라고 시켰더니 그 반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친구가 선생님, 저는 협습이 하기 싫습니다. 제가 알려줘서 이 친구들의 성적이 오를까봐 저는 시켜주기 싫습니다. 놀라운 건 이 친구가 그 옆에 있는 교회 고등부 회장이야. 애들이 얘 때문에 교회를 안 가. 하나님의 나라가 멀어졌죠. 뭐가 아닌지는 알겠죠. 이건 아닌 거야. 그런데 이 선생님이 걔를 데리고 나와서 얘기를 한 거야. 너 왜 애들 시켜주기 싫으니? 저 전교 1등 해야 되거든요. 왜 전교 1등 해야 되니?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선생님이 그런 거야. 내가 볼 땐 너 때문에 하나님 안 믿을 것 같아. 그 얘가 그래서 충격을 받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협습을 시작을 한 거야. 근데 얘가 이제 가르쳐보고 나니까 조금씩 마음이 생겼는지 다음 시간에 선생님 들어왔더니 얘가 뭘 하냐면, 선생님, 오늘은 제가 우리 반 친구들 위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하고선 지가 제일 잘하는 과목인 수학을 선생님이 아니라 친구가 수업을 한 거야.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선생님이 수업하는 것보다 친구가 수업하는 게 낫다? 왜냐하면 너네가 뭘 모르는지 잘 알거든. 그리고 좀 더 들을만해. 덜 지루해. <laughs> 그래서 그 친구가 수업을 하는 거야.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얘가 이전에는 공부하자고 하면 같이 하지도 않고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주지도 않고 지우개 빌려달라고 하면 지우개 빌려주지도 않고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였던 거야. 연필 빌려달라고 연필 안 빌려주고 걔 성적 오를까 봐. 그랬던 애가 변화돼가지고 여차저차 과정이 길어. 다 집어치우고 얘가 변화돼가지고 앞에서 수업하고 이러니까 그 다음부터 얘가 그 주일날 지나고 학교 가서 주는 친구 초청장치 전도지가 효과가 생기더라 이 말이야. 진짜로. 그전에 애들이 선생님 저는 쟤 때문에 교회 못 가겠어요. 이 말이 유행어였대, 유행어. 그 반에서. 근데 얘가 변화되는 걸 보고 친구들이 쟤가 미쳤나 보다. 쟤 미쳤나 보다. 왜 저러냐 했더니 이제 좀 교회를 가볼까? 실제로 이런 일이 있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니까 우리가 나만 위해서 살면 삶에 아무 능력이 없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마음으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돼야 할지 고민하면 거기서 능력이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중고등부 청년부 새명성교회를 통해서 이 동네가 정복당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하나님한테. 그래서 이 동네가 우리 뭐 세계를 품기 전에 동네부터 품는 거야. 동탄도 크면 동탄 이신도시 품어. 품고 우리 때문에 이 동네가 달라지고 우리 때문에 이 동네에 하나님을 알게 되고 사람들이 우리 동네 사람들이 교회에 와보고 싶어하고 이런 일들이 생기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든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기를 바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각자 자리에서 예배하는 거. 그리고 여기 나와 예배하는 거. 오늘 해보니까 어때요? 여기 한번 들어오는 게 어려워지니까 어때요? 가고 싶죠? 어려울 땐 가고 싶어요. 근데 너무 쉬우니까 가든지 말든지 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예배에 나오길, 우리 청년들 여기 예배 나오기를 간절히 소망하시고 또 나가서 예배하길 간절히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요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저는 여러 가지 막 저는 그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백화점왕 누구, 뭐 카네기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모르잖아요, 그 사람들. 근데 우리 교회 안에 중등부 친구가 전사님한테 해준 얘기가 있어. 뭐냐면 그 엘리베이터를 탔어요. 근데 세 명이 탄 거야. 그다음에 애기가 있고 택배 아줌마가 탄 거야. 택배 아줌마가 엘리베이터 타면 어떻게 됩니까? 20층부터 1층까지 다 내려와야 돼요. 아시죠? 다 눌러놓고 그리고 기다려줘야 돼요. 아줌마가 택배 갖다 놓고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돼. 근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중딩, 어린이, 택배 아줌마. 아, 애기. 중딩, 애기, 택배 아줌마. 조합이 이상하지 않아요? 뭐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없어요? 엄마가 없잖아요. 애가 울고 있는 거예요. 엄마를 잃어버려서. 근데 중딩, 애기, 택배 아줌마. 상식적으로 누가 해야 됩니까? 엄마 찾아주는 거. 택배 아줌마가 해야지. 이 사람도 누군가의 엄마일 거 아니야. 근데 택배 아줌마는 못하는 거예요. 왜? 자기 택배만 보이는 거야. 이거 빨리 처리하고 가야 되거든. 근데 이 중딩 친구가 이 엄마를 찾아준 거예요. 우리 교회 친구예요. 우리 교회 친구. 우리 교회 친구가 너 왜 울고 있니? 해가지고 엄마가 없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근데 또 마침 아줌마가 한 층씩 다 세워놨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내려오다 보니까 중간에 엄마가 엘리베이터 앞에서 전화 붙들고 막 난리치고 있는 거야. 찾아준 거죠. 거기서 택배 아줌마는 무관심하지만 중딩은 관심을 가졌다고요. 이웃한테. 이게 하나님 우리한테 원하시는 부르신 자리에서 드려야 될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했다면 이제 나가서 이 동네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 사람이 많아지도록 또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의 진짜 예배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저 문 나가면 또 시작되는 거예요. 누가 이런 얘기 있어요. 내려가는데 예배 끝나고 내려가는데 올라오면서 누가 물어보더래요. 예배가 끝났습니까? 그랬더니 누가 그랬대요. 아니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 예배했으면 나가서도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온라인으로 수업하느라 힘들죠? 전 세계가 다 힘들어요. 이럴 때 우리 기회예요. 우리가 어떻게 다른지 보여주고 어떻게 준비했는지 보여주고 우리가 학교에 다시 모였을 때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통해서 임하기를, 또 우리가 직장이 정상화되고 우리의 가게가 정상화되고 우리 삶의 자리가 정상화됐을 때 그곳에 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그동안은 잘 알지 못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기보다는 그냥 가만히 있기를, 그냥 수동적으로 예배에 앉아만 있기를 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 어느 곳에서든 예배하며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도록, 또 이 동탄 지역이 하나님 손에 완전히 쥐어지